네, 반갑습니다. 원익홀딩스 주주분들 박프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날씨가 굉장히 많이 추워졌죠? 다들 감기 조심하시면서 이번 연도 건강하게 마무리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오늘은 원익홀딩스 주주분들께서 반드시 들으셔야 할 중요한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이 투자 경고 해제 이후에 주가가 27,900원까지 올라갔다가 지금 다시 24,000원까지 조정을 받고 있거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왜 이렇게 답답하게 움직이냐, 이 추세 끝난 거 아니냐, 매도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질문들 많이 주시는데 오늘 이 부분에 대해서 차트적인 부분과 펀더멘탈 그리고 수급 흐름까지 전부 다 명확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은 원익홀딩스는 지금 이 박스권 조정 구간이 맞습니다만 이건 무너지는 구간이 아니라 재상승 전에 정리하는 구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 그런지 지금부터 하나씩 풀어드릴게요. 뭐 허무맹랑한 희망 고문 드리지 않겠습니다. 원익홀딩스의 기술적인 차트 구조는 물론이고 최근 삼성전자 HBM4 양산 동향과 원익 로보틱스 메타 협력 이슈, CTA 알고리즘 수급 상황, 환율과 외국인 기관 매매 패턴까지 전부 묶어서 팩트 기반으로 정확하게 짚어드릴 테니까 오늘 영상 정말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 바랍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앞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앞으로 우리 원익홀딩스가 반등에 성공해서 더 크게 비상할 수 있도록 응원의 마음을 담아 원익 화이팅! 이렇게 응원의 댓글도 한 번씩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먼저 가장 중요한 포인트부터 짚고 넘어갈게요. 우리 원익홀딩스는 그냥 반도체 테마주가 아닙니다. 이 삼성전자가 직접 지분을 들고 있는 회사거든요. 원익홀딩스는 2.3%, 원익 IPS는 3.8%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지분율이 낮은데 왜 중요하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죠. 근데 여기엔 삼성전자의 명확한 전략적 의도가 있습니다. 회사의 value chain 안정성이 삼성 본업과 직결된다는 뜻이거든요. 원익 IPS는 첨단 공정장비, 원익홀딩스는 특수가스 장비와 AI 반도체 수혜 value chain. 자, 지금 절대 흔들리면 안 되는 이 두 축이 바로 장비와 특수가스라는 겁니다. 자, 이게 어떤 의미냐면 원익홀딩스가 단순히 반도체가 좋아서 오른 종목이 아니라 삼성의 AI, HBM4 전략에서 핵심적인 파트너 역할을 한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번에 정말 중요한 재료가 하나 터졌죠. 삼성전자가 6세대 고대 역폭 메모리 HBM4 관련 내부 품질 테스트를 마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자, 삼성전자 반도체 부분 메모리 사업부는 HBM4에 대한 이 PRA를 마쳤습니다. 이 PRA는 반도체 개발 공정 중 6번째 단계로 최종 단계인 양상 승인 전 마지막 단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게 뭘 의미하냐면 PRA 승인은 사실상 제품 개발이 완료됐으며 양상 직전에 도달했음을 알리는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수율도 보시면 삼성전자 1C D램에서 수율이 최근 70%대에 이른 것으로 파악이 됐습니다. 목표 수율인 80% 이상에 근접한 상황이죠. 자, 그리고 삼성전자는 현재 엔비디아 등 주요 고객사에서 HBM4 샘플을 보내 품질 테스트를 받고 있는데요. 삼성 안팎에서 이르면 이달 내에 긍정적인 결과를 받을 것이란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게 왜 원익홀딩스한테 중요하냐? HBM4를 증설하게 되면은 이 특수가스가 먼저 들어가고 이 서버가 증가되면 ALD, EUV 등 이런 장비 매출이 증가되겠죠. 즉 원익홀딩스 자회사들이 바로 이 value chain에 있다는 겁니다. 자, 이제 수급 부분을 한번 보겠습니다. 뱅크 오브 아메리카에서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 세계 최대 알고리즘 추세 추종 펀드인데요. 지금 CTA 매수 여력은 대부분 소진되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은 변동성이 잡힐 때까지 대기하고 있는 상태고 변동성이 완화되면 자동적으로 이 매수세가 재개가 될 겁니다. 즉 지금은 총알이 장전된 상태인데 방아쇠만 안 당겨진 상태라는 거죠. 자, 그럼 이게 왜 중요할까요? 원익홀딩스 이번 상승 전체를 누가 끌어올렸죠? 바로 외국인과 프로그램 매수세가 끌어올린 종목입니다. 근데 지금 환율이 1470원까지 올라왔고 외국인들은 매수세가 아닌 매도세로 바뀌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12월에 중요한 건 금리 인하와 양적 긴축 중단입니다. 달러 약세 요인들이 확대되고 환율이 안정되는 순간 다시 한번 외국인과 프로그램이 가장 먼저 들어올 종목 중 하나가 바로 우리 원익홀딩스라는 겁니다. 이걸 알고 있는 사람들은 지금 주가가 이렇게 조정을 받더라도 무섭지 않다라는 거예요. 자, 여기서 추가적인 상승 모멘텀도 짚어드려야겠죠. 원익홀딩스의 자회사 원익로보틱스가 메타와 공동 개발 중인 알레그로 핸드가 연내에 공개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메타의 AI 연구소와 협력해 이 촉각 센서를 탑재한 차세대 로봇손을 개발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메타는 원익 로보틱스와의 파트너십이 새로운 혁신적인 로봇 핸드를 창출할 것이라며 기대감을 표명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원익홀딩스는 반도체 장비 특수가스뿐만 아니라 AI 로봇 시장에서도 글로벌 빅테크와 협력하면서 성장 동력을 확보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순 로봇 기업뿐만 아니라 반도체 장비, 특수가스, 디스플레이, 2차전지 등 다양한 산업군에 걸쳐 사업을 운영 중인 겁니다. 이게 단순 테마가 아니라 구조적인 성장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차트로 넘어와서 지금 가장 중요한 구간은 딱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22,000원에서 23,000원 구간. 자, 여기서 개인 주주분들이 공포로 던지고 외국인과 프로그램은 조용히 줍는 구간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 구간이 강력한 지지라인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두 번째는 이 27,000원대 구간. 자, 노란색 이동평균선과 앞전에 나온 단기 고점이기 때문에 이 라인 돌파 여부가 관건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 거래량과 수급이 붙지 않는다면 돌파가 쉽지는 않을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반등은 충분히 나올 수 있으나 또 머리 박고 꺾여서 윗꼬리 길게 남기는 캔들이 나올 수 있어요. 여기를 돌파해야 추세전환 시그널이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는 이 3만원 라인. 이 3만원 돌파 시 캔들 두 개가 안전하게 안착되면 다시 한번 세력들이 방향을 끌어냈다는 시그널인데요. 여기를 돌파하면 신고가 경신은 물론 4만원, 5만원까지도 충분히 갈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지금은 이 박스권 매물대와 수급 흐름을 이해하고 대응하셔야만 이번 연도 마무리에 큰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이제 가장 중요한 이 대응 전략 말씀드릴게요. 이 반등에 성공해서 상승 시나리오가 나온다면 현재 환율이 1470원 정도인데 CTA 자동 매수로 전환되고 외국인 매수세가 다시 붙게 되면은 27,000원은 무난하게 돌파해줄 뿐만 아니라 3만원까지는 충분히 retest 해줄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근데 만약 반대로 하락 시나리오가 나온다면 최종 지지라인은 2만원, 2만원이 깨졌을 땐 무작정 홀딩만 하시면 안 됩니다. 자, 다만 22,000원 아래에서 외국인들이 다시 매수하면 공포의 하락이 아니라 기회의 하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다시 천천히 매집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제가 항상 강조하면서 말씀드렸죠. 남들이 무서워서 파는 자리가 우리한테는 매수 자리라고. 세력이 개미들 털어내려고 흔들 때 같이 흔들리시면 안 돼요. 이 조급함 버리시고 눌림 오면 담는다는 마인드로 가셔야 합니다. 리스크요? 당연히 있을 수 있죠. 12월 FOMC 금리 결정 전까지 변동성이 크게 나올 수 있고 환율이 1,400원까지 올라왔으니까 단기 차익 실현과 추가 눌림은 생각하셔야 돼요. 근데 이건 매수 기회지 매도 사유가 절대 아닙니다. 자, 여러분 지금 이 구간 고점 찍고 조정이 크게 나온 후 횡보하면서 이 박스권 매물대가 쌓일 때 혼자서 대응하시기 굉장히 어려우실 거예요. 이 매도해야 되나 더 끌고 가야 되나 고민이 되실 겁니다. 자, 하나 24,000원대에서 다시 급등해서 27,000원, 30,000원 갔다가 다음날 FOMC 이슈로 뭐 마이너스 7%, 10% 조정 와서 22,000원, 20,000원 왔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럼 또 팔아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지? 이런 생각 드는 순간 세력들한테 물량 털리는 겁니다. 자, 그러고 나서 다시 주가가 30,000원 넘게 가면 또 땅을 치고 후회하시는 거예요. 이 악순환을 반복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지금 이 영상 여기까지 보셨다면은 다들 원익홀딩스에 대한 앞으로 대응법을 모르시기 때문에 매수매도 타점을 모르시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구체적인 대응 전략이 필요하신 거잖아요. 자, 그러니까 제가 직접 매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면서 반도체 섹터 전체적인 흐름과 거시경제 상황, 삼성전자, HBM4 양상 동향, 원익 로보틱스, 메타 협력 진행 상황, CTA 알고리즘 매매 패턴, 환율과 외국인 기관 수급 분석, 차트상 지지라인 저항 구간 실시간으로 체크하면서 매수 타점, 매도 타점 디테일하게 가격으로 전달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원익홀딩스 앞으로 대응 전략 문자 받아보신 방법 알려드릴게요. 자, 화면에 띄워드린 제 번호 010-6308-6483 보이시죠? 자, 이 번호로 원익 이렇게 딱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 정리한 내용들과 함께 매수 매도 타점 나올 때마다 실시간 브리핑 해드리겠습니다. 당연히 100% 무료입니다. 뭐 돈을 받는다거나 회원가입 이런 거 일절 없어요. 대신 여러분들이 해주실 건 딱 하나, 구독하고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추가적으로 한 말씀만 더 드리자면 제가 이미 다른 주주분들께 이런 식으로 많이 알려드리고 있거든요. 실제로 올해 9월 원익홀딩스가 10,000원이었을 때부터 여기서부터 모아가자 말씀드리면서 매수 문자 보내드렸는데요. 그때 문자 받고 따라오신 분들은 지금 수익 얼마나 보고 계신지 아세요? 최소 2배에서 3배 정도 보고 계십니다. 그래서 덕분에 타이밍 잘 잡아서 수익 봤다면서 감사 문자 엄청 많이 받았거든요. 근데 이 문자 못 받으신 분들은 아, 저도 그때 이 문자 받았으면 좋았을 텐데 꼭 이렇게 후회하시더라고요. 여러분들은 이제 이런 후회하시지 말라는 겁니다. 특히 지금 원익홀딩스 들고 계신 주주분들, 지금 고점 대비 조정 구간에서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몰라서 팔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되시죠? 혼자서 힘들게 고민하지 마세요. 지금처럼 눌림 나왔을 때 비중 잡아 여기서 추가 매수하세요. 급등 나왔을 때 1차 분할 매도는 여기, 2차 목표가는 여기, 이런 식으로 디테일하게 가격까지 잡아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 정리한 내용 문자 받아보시고 아, 지금 원익홀딩스가 이런 상황이구나 이렇게 확인만 하시면 됩니다. 매매하실지 말지는 나중에 여러분들이 판단하시면 되는 거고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여러분 기회라는 것은 준비된 자에게만 찾아온다고 합니다. 이번에 대응 잘해서 큰 수익 볼 준비가 되신 분들은 망설이지 마시고 010-6308-6483으로 원익 적어서 지금 바로 문자 남겨주세요. 조정 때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추가 매수 타점은 어딘지, 1차, 2차 분할 매도 타점까지 제가 책임지고 수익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010-6308-6483으로 원익 적어서 지금 바로 문자 남겨주세요. 오늘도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항상 성공적인 투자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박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